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놀랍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벌써 마태복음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이 중간에 끊고 창세기로 한번 넘어가야 되는데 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언제 가야 될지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마태복음 말씀 계속해서 나누면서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그 사랑으로 또 복음으로 찾아오셨는지를 나누는 그 시간 시간들이 저에게 먼저 은혜가 되고, 그리고 우리 나누는 함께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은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에도 말씀 함께 나누실 때 그 크신 복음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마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설교 중에 제자에 관한 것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 말씀에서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라는 것을 좀 중점에 두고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제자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제자 훈련을 수료했다거나 아니면 하루에 기도를 몇 시간 하고 성경을 몇 장 읽고 예배를 몇 번 나오고 이런 어떤 기준을 통과해야지 제자가 된다라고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가장 먼저 천국의 실제를 믿고 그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주님의 제자였죠. 누구보다 내가 그리스도를 통한 천국 삶의 실존을 믿기 때문에 또 그 삶을 살고자 노력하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천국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 있어 그들은 한없이 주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그 천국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특출나기 때문에, 아니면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쌓아왔던 업적이 놀라웠기 때문에 우리에게 수여된 상이 아니라 주님께서 온전한 그 사랑으로 부어주신 거저 주어진 은혜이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라고 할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할 때 그저 겸손함을 가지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에 조금 더 집중해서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지 오늘 말씀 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라. 아멘. 보시면은 예수님이 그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나온 이 합당한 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단순하게, 정말 단순하게 본다면 앞에 나, 앞에 십 절에 나온 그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아야 한다는 이야기처럼 말 그대로 제자들의 숙식을 제공할 만한 그런 사람을 찾으라라고 그냥 단편적으로 이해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 부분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이 합당하다라는 표현이 헬라어로 악시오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 무엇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설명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도 보시게 되면은 이것을 worthy, 그러니까 무엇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앞선 십 절에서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할 때 그 마땅함이라는 단어로도 이 똑같은 악시오스가 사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일단 이 십 절에 나온 문장을 가치 있다라는 것으로 바꿔서 보게 되면 일꾼, 제자들은 먹을 것을 받을, 환대를 받을 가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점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님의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가치가 있는 것일까요? 주님의 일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가치 있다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그 사람 자체가 가치 있다는 것일까요? 이것은 그 사람 자체의 가치나 아니면 그 사람의 행동의 가치를 두고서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오직 그 사람이 품고 전하는 복음, 그 복음의 가치의 저울을 두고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복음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천국의 삶을 말하는 것이겠고요. 주, 주님께서 그 놀라운 복음으로 임하여 주시고 초대해 주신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 천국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가치 있다, 복음의 가치가 있는 자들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합당한 사람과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합당한 사람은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 제목과 같이 복음에 합당한 사람, 복음의 그 놀라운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즉 천국의 삶에 대한 그 열망이 있는 사람, 그런 자들을 주님께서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그냥 주님을, 주님의 제자들을 환대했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들에게 숙식을 제공했기 때문에 합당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전하여 주는 그 복음의 가치를 알며 환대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찾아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복음의 가치를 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복음을 흔히 저, 복음이라는 것을 말할 때 또 전할 때 사영리와 같은 것으로 복음을 전하곤 하는데요. 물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이 구원의 원리를 이해하고 전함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가치를 전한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 나눈 것처럼 단순히 구원을 하냐 마냐, 천국을 가냐 마냐, 우리 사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저 죽은 후에 천국을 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 삶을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참된 능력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끌려다니고 죄의 노예가 되어 굴종적으로 살았던 우리의 옛것을 던져버리고 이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 삶, 능력의 삶을 허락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 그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고 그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바로 합당한 자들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러한 점을 조금 더 깊이 우리에게 찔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십삼 절에서 또한 이야기하는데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아멘. 예수님은 그 합당한 자의 집에 들어가면서 그 집에 평안을 빌라 말씀하시는데요. 그 집이 합당하면 평안이 임하지만 합당하지 않으면 그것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을 자기의 집으로 초청하고 모시고 영접하고 있는데 그 정도면 예수님에 대해서 또 제자들에 대해서 충분히 호의적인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집이 합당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합당함도 앞선 십 절, 십일 절에 계속해서 나온 그 악시오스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것을 일부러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합당함의 기준은 단순히 영접할 때 어떻게 제자들을 맞이했는가, 얼마나 극진하게, 얼마나 값비싼 것으로 대접했는가, 그것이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호의적으로 보고 있는가, 제자들을 얼마나 호의적으로 대하고 있는가, 이것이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그의 심령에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그 복음의 가치를 두고 있는가, 그 복음을 가치를 두고 살아갈 준비가 된 자들인가, 그것을 주님께서 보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두 가지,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묵상하길 원합니다. 먼저는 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제자된 관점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위대한 가치를 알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우리 복음, 우리 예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우신지 제발 믿어주십시오라고 구걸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그 놀랍고 복된 삶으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먼저가 스스로 이 복음의 자존감을 갖고서 그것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합당한 자로서의 관점을, 관점으로 스스로를 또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복음의 가치를 두고 있는가? 천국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생활, 신앙 생활에 어떤 껍데기만을 가지고서 나는 이렇게 거룩한 사람이야 스스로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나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그 천국 잔치로 내가 나아가겠노라. 우리에게 그러한 소망과 믿음이 있는가? 우리는 스스로 점검하고 그러한 삶을 품고자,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고자 그렇게 주님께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그 복음의 위대한 가치를 알고 그것을 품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평안의 샬롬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러한 복음의 가치의 관점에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로 나아갑니다. 바로 복음을 아예 받아들이지 않는, 복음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자에 대한 것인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영접하지도 않고 말을 듣지도 않는 사람들의 최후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멘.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사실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는 참 너무나도 유명해서 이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도 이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왕왕 듣게 될 정도인데요. 이 소돔과 고모라, 타락한 도시라고 알려져 있죠. 죄가 가득한 곳. 그래서 의인 열 명도 찾을 수 없었던 곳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의 최후가 어땠습니까? 하늘에서 불유황이 떨어지고 완전히 그곳이 멸망하게 되어 폐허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제자들을 영접하지 않는 자, 그렇게 그들이 전하는 복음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재앙과도 같은 일이 임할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저는요, 이것이 예수님이 어떤 저주의 관점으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원인과 결과로 말씀하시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는데요. 그들이 복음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말은 결국 무엇입니까? 여전히 나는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삶을 살, 살겠노라. 천국의 삶을 내가 거부하겠노라 라고 그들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그런 사람들의 삶은 계속해서 죄에 머무는 삶이 되겠죠. 소돔과 고모라에 죄가 가득했, 가득했던 것처럼 그런 그들의 삶에도 죄가 만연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그러했던 것처럼 심판과 파멸을 맞이하게 되죠. 즉 예수님은 영접하지 않는 자들, 그들에게 어떤 분노와 막 그런 것들을 섞어서 감정을 섞어서 저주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귀하지 여기지 않는 자들의 최후에 대해서 원인과 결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근데 저는 이 점에서 참 많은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가 과연 진정으로 죄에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는 스스로 이거를 정말 질문해 봐야 합니다. 저는 정말 모태신앙으로서 평생 살아왔습니다. 저의 신앙의 연수가 이렇게 깁니다. 저는 이렇게 섬겨왔습니다. 이런 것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지금 그것을 묻고 계시는 거예요. 죄로부터 완전히 단절된 삶을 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주님, 아직도 이 세상의 맛이 너무나도 달콤합니다. 주님, 제가 이 세상의 즐거움을 아직 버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것은 혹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진정으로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스스로 계속해서 점검하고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매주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매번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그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내가 그것을 진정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죄의 삶을 완전히 던져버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우리가 그럴 준비가 되었는가? 우린 계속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복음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 내가 죄 좀 지으면 어때? 어쩔 수 없지 뭐 라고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다는 그 능력이 마치 거짓인 것처럼 죄의 굴종에서 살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스스로 계속해서 물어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죄에 대해서 혹 타협하고 있다면, 혹 죄와 공존하며 사는 것이 익숙하다고 결정짓는다면 이 말씀이 혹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심각하게 이것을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그것이 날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라고 우리가 그것을 받들고 그것을 마음 붙들고 살아간다면 복음을 귀하지 여기, 귀하, 복음을 귀하지 않게 여기는 자들에게 임하는 그 심판이 우리에게 있어 두려움의 메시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복음을 가치 있게 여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길이 있는 복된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앞에, 복음이라고 하는 주님의 그 놀라운 선물과 축복 앞에 서서 스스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직 주님의 복음에 가치를 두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오직 기준을 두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삶에 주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우리 삶에 천국이 만나는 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러한 마음 가지고서 그러한 믿음 붙들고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삶에 놀라운 축복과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그 복된 복음의 사랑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주님의 복된 제자된 삶, 자녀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사랑과 자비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주님, 오늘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주시는 그 복음의 말씀을 우리도 마음 깊이 새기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혹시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우선하여 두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혹 우리의 삶에 여전히 떨쳐버리지 못한 죄된 것들이, 나의 의와 같은 것들이 남아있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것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제 그것을 깨닫게 하셨으니 온전히 떨쳐버릴 수 있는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시고, 그렇게 해서 성령의 놀라운 능력 안에 살아가는 변화된 삶, 완전히 새로워진 죄의 자유가 아니라, 죄의 노예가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믿음의 역사로 임하여 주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발자취 가운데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 천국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